것은 참 성가신 일입니다. 자가가 있는 분들은 이 성가심을 잘 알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가가 아니라 이 년, 요즘은 사 년이죠. 사 년까지는 안정적으로 있을 수 있지만 늘 이사를 가야 된다라는 이 피곤함은 참 짜증이 나고 힘이 듭니다. 이사하는 걸, 야, 재밌다. 나의 취미는 이사하는 거다. 그런 분이 혹 계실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년, 사 년, 그리고 오 년, 십 년, 그 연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한번 집을 옮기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이 아니면 우리는 잘 옮기려 하지 않습니다. 같은 동네, 같은 바운더리에서 옮기는 것도 이게 참 성가신 일이고 힘겨운 일인데, 만약에 타 도시로 이사를 가야 된다 하는 것은 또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그것은 거처하는 집만 옮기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환경들이 이제는 다 바뀌는 것입니다. 안정적이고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서 낯선 환경, 낯선 땅으로, 낯선 사람에게로 가야 합니다. 그럴 때는 마음의 긴장이 훨씬 더 되고 여간해서는 저 먼 곳까지는 가고 싶지 않은 게 특별한 이유가 없이는 그렇습니다. 이것보다 더 심한 것은 같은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야 된다 생각하면, 야, 이건 정말 보통의 일이 아닙니다. 이민을 간다는 것은 지금까지 이 땅에서 모든 삶을 거의 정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이제 바닥에서 다시 새롭게 해야 될 그런 두렵고 떨리는 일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이민을 가는 사람들 보면 분명한 목적이 있고 뚜렷한 계획이 있어서 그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으면 그때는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는 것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민을 갈 때는 준비를 합니다. 어떻게 살 거고 무엇을 할 거고 어떻게 계획을 하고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 이 철저한 준비를 하고 그에 대한 계획을 점검하고 되겠다, 이것이 되면 이제는 결단하고 이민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일, 이 년이 아니라 칠십 년간, 그것도 저 먼 예루살렘에서 바빌론까지는 진짜 먼 땅입니다. 저 먼 땅까지, 그것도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전쟁에서 패해가지고 포로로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살 땅에 대한 준비나 다짐들, 계획들이 하나도 없이 그냥 원하지 않았는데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야, 칠십 년쯤 지나면 어떻습니까? 처음에야 얼른 돌아가야지. 그런 희망이 부풀지만 이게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살다가 거기서 죽었네. 칠십 년이 되면 대부분의 세대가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 세대는 태어나 보니까 나는 노예고 속국이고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낯선 땅에 내가 태어나 버린 거예요. 요즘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은 이런 선진국 같은 이런 문명에서 아이들이 태어나기 때문에 요즘 아이들은 전화기를 걸으려면 옛날 다이얼 이렇게 전화 걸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모짜리를 전화를 다 그린다고 합니다. 다이얼 돌리는 걸 몰라요. 그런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칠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에 저것도 그냥 포로로 잡혀가지고 태어나 보니까 그곳 땅이라. 그곳에서 어느 날 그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이 선포를 합니다. 너희들, 너희들의 고향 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사람들은 다 돌아가라. 하나님 나에게 명령하셨는데 나의 백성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곳에 가서 성전을 건축할 자들은 다 일어나서 돌아가라. 이렇게 조서가 공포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바빌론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한 사십 년 살았어요. 사십 년 살았다는 말은 바빌론에서 태어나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생활 속에 완전히 젖어들었어요. 내가 바빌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상상할 수 없는, 그래서 가정도 이뤘고 자녀들도 이제 크고 나 일터가 확고하게 되어져 있는, 그나마 살 수 있는 땅이 딱 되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루살렘에 돌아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일어나서 돌아가라. 자, 나는 얼른 돌아가야 되겠다. 난 이것저것 잴 것 없이 이 땅을 다 정리하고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감동을 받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십일월 일일부터 에스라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에스라 일 장은 이런 선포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것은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라 성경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감동을 하시는데, 제일 먼저 하나님이 이런 감동을 주신 사람은 고레스 왕입니다. 그 바사왕 고레스 왕에게 이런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이들을 돌아가게 해라. 가서 성전을 건축하게 해라. 공포하라는 감동을 줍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포용 정책을 쓰고 돌아갈 자들은 돌아가라고 감동을 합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주어서 돌아가라고 했지만, 공포되어졌지만 돌아가라고 해서 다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나의 터전이 이곳에 든든하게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돌아감입니다. 뚜렷한 목적과 이유가 없이는 갈 명분이 없습니다. 내 고향이니까 가야 되겠다, 이 정도로는 한 오 년, 십 년 지났으면 모르겠지만, 그 세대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다음 세대 사람이 그 말씀에 따라 옮기는 것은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사만 명이 넘는 사람이 돌아갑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 장에 보면 회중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돌아갑니다. 종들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 돌아갑니다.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 돌아갑니다. 오만 명 넘는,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그 공포를 듣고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감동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돌아갈 때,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빈손으로 나오게 하지 않은 것처럼 그 바벨론 주민들에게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하신 게 틀림없습니다. 감동했다라는 그 표현은 없지만 분명히 감동하셨습니다. 그래서 은과 금과 예물과 보석들을 돌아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게 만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감동하심 없이는 이 일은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왕을 감동시켰고 그 백성들과 지도자를 감동시켰고 그 이웃들을 감동시켜서 이 일을 하게 만듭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도대체 그들은 왜 돌아갔느냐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그들이 받았느냐는 거예요. 다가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약 오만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자기 것으로 받고 그 정착된 모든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자기들은 완전 낯선 땅이죠. 그곳으로 돌아가게 했느냐는 거예요. 이 묵상을 하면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무엇이 나를 움직이는가 하는 거예요. 무엇이 이들을 움직였는지, 그리고 이들을 움직인 그 무엇이 나를 움직이고 있는지, 나는 무엇에 따라 움직이고 나의 마음을 뛰게 만드는 게 뭔지, 이 칠십 년 동안 딱 정착되어져 있는 이 안전한 틀을 일어나서 그 낯선 곳으로 가게 만드는 이런 결단과 나를 움직이는 나의 동력이 뭔지, 나는 무엇에 의해서 움직이고 무엇에 의해서 감동을 받고 무엇에 내 삶이 헌신되어지는지, 그 무엇이 어떤 것이냐 하는 게 제일 소중합니다. 나를 움직이는 것이 돈이란 사람은, 돈인 것은, 돈인 사람은 돈이 된다 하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움직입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나를 움직이는 동력인 사람은 그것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아무리 선한 일이고 의로운 일이라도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고 칭찬해주는 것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사람은 그게 동력인 사람이에요. 이 일이 나의 자식들에게 도움이 된다 그러면 우리 부모들은 죽을 똥 살 똥 없이 움직입니다. 모든 것을 다 겁니다.
그리스도인 나는 무엇에 움직이는 사람입니까? 어떤 감동에 감동을 받아서 나의 삶을 일어나고 돌아가게 합니까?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감동시키셔서 그 감동을 받은 고레스가 외칠 때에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그걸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의 백성들은 일어나라. 그리고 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정체성을 확인시킵니다. 바벨론에 태어나서 바벨론에 자라고 바벨론의 문화 속에 익숙해 있지만, 이 바벨론의 공기를 쉬고 살지만, 나는 아무리 익숙해도 이 바벨론인 그 나라의 백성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그들에게 감동을 합니다. 맞다. 난 비록 이곳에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의 정체성이 누군가 뭔가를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감동을 나의 감동으로 받고 일어납니다. 이 정체성 앞에서는 바벨론의 백성으로 주는 모든 평화와 안정과 유익을 그는 과감하게 포기합니다. 나는 바벨론 백성이 아니니까. 내가 왜 일어나야 되는데? 왜 낯선 곳으로 가야 되는데? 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말씀드렸지만 집에 아주 어린아이가 신앙교육을 이렇게 받습니다. 맛있는 걸 먹을 때마다, 식사할 때마다 이걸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집에서 식사할 때도 늘 감사하고 기도하고, 식당에 가서도 뭐 음식을 먹을 때 같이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저 옆 테이블에 있는 사람들은 기도를 안 하고 그냥 밥을 먹는 거예요. 이 꼬마가 엄마한테 묻습니다. 엄마, 저 사람들은 왜 기도 안 해야지? 왜 그냥 밥을 먹지? 엄마가 뭐라 대답했나요? 음, 그들은 오해하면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들은 짐승이라서 그래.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몰라서 그래. 비하시키는 게 아니고 엄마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을 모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정말 나를 움직이는 것은 뭡니까? 나의 정체성은 뭡니까? 그리고 나의 사명은 뭡니까? 올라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이 사명에 가슴이 뜨거워진 사람들이 오만 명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곳으로 가는 거예요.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예배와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동인이 되는 사람, 그것이 나의 가슴을 뜨겁게 뛰게 만드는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는, 이것이 내 삶의 동력인 사람, 가서 그 사명을 감당하라. 그래서 그들이 일어나서 돌아갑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십일월 일일이 되고 세 달이 되었으면 이 매일 성경을 저희 두 달에 한 번씩 매일 나누어 드리고 그리고 돈을 내게 만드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것을 매일 들고 다니면서 그날 본문 말씀 읽고 해설도 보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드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매일 성경을 늘 소지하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 하든 이 말씀을 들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두 달쯤 지나면 여러분 매일 성경이 새 책처럼 빳빳하고 깨끗하지 말고 너덜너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그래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사명의 본질이 뭔지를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것, 내 마음의 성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성전으로 예배자로 세워지는 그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여러분을 움직이고 가슴 뛰게 만듭니까? 어떤 소리를 들으면 내 마음이 뜨거워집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성전을 건축하는 사명이 내 속에 동력이 되면 우리가 주를 섬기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많은 제약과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집니다. 거리가 먼 것도 해결되어지고요. 내 삶에 어떤 힘겨운 삶의 조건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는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의 사명을 감당하며 성전을 건축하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이 사명이 우리 가운데 불붙게 되기를. 그래서 우리도 일어나서 돌아가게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이 신앙의 성전을 세워가는 이 사명이 나의 동력되는 우리의 삶 되기를. 그래서 말씀에 묵상하면서 그런 일어나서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